저희 김정현, 김다솔, 이태희 선수도 같이 참석해서 마지막 포토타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일단 저희 안양의 승격을 이렇게 알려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많이 찾아주셔서 기자님들 감사드리고요. 그다음 항상 남의 일이라고만 생각했던 일이 우리 집에서 일어나서 제일 감격스럽고, 또 저에게 큰 산이 되어준 최대호 시장님, 이우영 디렉터님, 구단 감사드리고, 저보다 뛰어났던 김영건 수석코치님이나 최익형, 주현재 코치님 감사드리고, 또 항상 뒤에서 묵묵히 팀의 주연보다 빛나는 조연이 되었던 지원스태프들한테 감사 인사드리고 싶습니다. 무엇보다도 21년의 세월을, 긴 세월을 함께 견뎌온 우리 레드 서포터들에게도 안양 시민에게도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이창용입니다. 일단 우승에 대한 소감은 안양의 역사에 제 이름을 또 우리 선수들의 이름을 또 모든 안양에 관련된 모든 분들의 이름을 올릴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 또 개인적으로는 시즌 한 30라운드 때부터 이제 부상을 당해서 개인적으로는 실패한 시즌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축구는 다행스럽게 팀 스포츠이고 그렇게 하다 보니 팀이 또 팀 동료들이 우승해주고 이렇게 하는 바람에 또 우승한 주장이 됐고 우승한 선수가 된 것에 너무 감사하고 감독님 또 시장님 또 제일 아래서부터 일하시는 그 지원 스태프 또 사무구단 사무국에서 일하시는 분들 모든 분들에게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김동진입니다. 일단 이렇게 많은 기자분들께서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이렇게 많을 줄 몰랐는데 저희가 2부에서 우승하고 이렇게 스포트라이트 받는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처음에 이제 안양 올 때 팬분들께 승격이라는 선물을 드린다고 했는데 올 시즌 그 승격이라는 선물을 드릴 수 있어서 너무 기쁘게 생각하고 감격스럽게 생각합니다. 여기 오기까지 정말 저희 많은 고생을 했는데 올 시즌 꼭 올 시즌 우승을 하면서 이렇게 보상을 받는 것 같아서 너무 기쁘고 감사한 것 같습니다.
일단 안양이 항상 중요한 고비에서 또 승격을 할 수 있는 기회에서 기회를 못 잡았기 때문에 선수들의 동기부여가 좀 어느 때보다 좀 남달랐다고 생각을 하고요.
뭐 상상은 항상 꾸었지만 진짜 감히 진짜 다이렉트 승격한다는 꿈은 솔직히 못 꿨었는데 또 경기를 시즌을 거듭하면서 또 뭐 중반기 이후 지나면서 이제 그런 상상을 좀 하게 되는데 그냥 뭐 지금 생각해도 그건 좀 너무 꿈만 같으니까 그렇게 뭐 크게 실감은 나지 않고 뭐 어떤 거를 이전에 어떻게 생각했다, 뭐 지금 뭐 어떻게 다르다 이렇게 좀 표현을 못 하겠고요. 너무 꿈만 같다고 생각하고요. 일단 저는 이제 첫 번째 제가 초보 감독이었기 때문에 부족했기 때문에 좀 선수들은 경험 있는 선수들과 함께 하고 싶었고 또 작년에 저희 선수들이 그래도 비교적 좋은 선수들이었는데 성적을 못 냈을 때 저 같이 함께 하고 싶어서 같이 동계훈련 진짜 착실히 하고 하면서 이겨낼 수 있었고 이제 제가 한 거는 솔직히 이제 우리 선수들이 잘할 수 있는 걸 파악하는 게 제일 중요했다고 생각하고요. 그 부분을 찾아서 선수들한테 잘할 수 있게 해준 것이 좀 중요했다 생각을 하고 뭐 안양이 항상 1라운드 1등 하니까 이제 뭐 안양은 이제 내려갈 팀이야. 뭐 2라운드 가니까 초보 감독이 좀 이쯤이 됐어. 이런 소리도 많이 들었고 3라운드 가면 진짜 안양이 이제 진짜 내려갈 거야. 항상 그래 왔으니까. 그런 게 동기부여가 됐기 때문에 우리 선수들도 다 그걸 충분히 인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좋은 승격이라는 선물을 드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뭐 큰 목표는 6강 플레이오프 안에 들어가서 안양이 진짜 쉽게 떨어지지 않도록 만드는 것이 목표고 뭐 올해도 그래왔지만 약속을 지키는 감독이 되고 싶습니다. 일부 올라가서. 뭐 코치로서 좀 안양에서 특히 이제 오랜 시간을 지냈는데요. 코치를 지내면서 뭐 기존에 여러 감독님을 만나는데 감독님들 장점이나 또 경기를 보면서 저 나름대로의 이제 메모나 이런 습관들을 가지고 항상 기록해서 놨던 것이 감독이 돼서 또 어려운 상황이나 또 선수들을 대할 때 필요한 부분을 체크해서 했던 것이 많은 도움이 됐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부 선수 1부에 있다가 2부에 내려왔을 때는 느낀 거는 1부는 잘해야 되고 2부는 열심히 뛰어야 된다. 그런 생각이 먼저 들었었고요. 지금 다시 올라가는 입장에서 만약에 선수들한테 얘기한다고 하면은 오히려 더 쉬울 수도 있다. 왜냐하면 2부의 그런 끈적끈적함이랄까 그런 것들은 1부가 조금은 떨어지고 퀄리티는 더 올라가긴 하지만 그런 것들이 그렇게 느끼고 있고, 어렵더라도 쉽게 <laughs> 생각하고 싶은 마음도 있습니다.
이제 안양 처음 왔을 때 이제 안양에 대한 역사를 선수들한테 구단에서 공유해 주셨고 그거 보면서 너무 멋있다는 생각도 했고 처음부터 이제 그렇게 해야겠다는 생각은 안 했는데 막상 저희가 부천 원정을 갔다 오면서 승격 우승 확정을 짓고 팬분들이 그런 퍼포먼스를 해줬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저희 선수들은 그런 분위기를 즐길 수 있다는 자격이 주어졌고 그 속에서 본능적으로 이제 브라질 용병들이랑 같이 뛰어나가서 그런 분위기를 좀 즐겼던 것 같습니다.
일단 선수 보강 계획은 아직 확실하게는 안 났지만 그래도 지금 현재로 봐서는 센터포드 자리에는 확실한 용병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저희 이제 어쨌든 1부 같은 데 올라가면 또 분명히 공격력이 강한 공격수들이 많기 때문에 중앙 수비에서도 용병을 확실한 건 아니지만 용병 같은 선수가 한 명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감독님이 먼저 공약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시장님께서 진짜 실현하실 것 같은데 보라색으로 염색을 하신다 그래가지고 되게 좀 불안하고요, 제 마음은 사실. 네? 근데 저는 올해 항상 미디어데이 때 보면 감독님들 올 시즌 우승하면 무슨 공약을 할 거냐 했을 때 올해는 없었더라고요, 생각해보니까. 그리고 제가 <laughs> 그런 공약을 안 해서 항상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지금 여기 기자님께서 질문을 주시니까 제가 일단 노래를 못하니까 안양 응원가 중에 하나 뽑아서 한번 팬들께 들려주시고 싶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그 개막전 하기 전에 미디어데이 때 홈경기 무실점 승리하면은 100만 원씩 적립하겠다는 그 공약이 있었는데 우승 공약을 이제 만약에 또 한다고 하면 그 홈경기 무실점 공약이 제가 알기로는 한 7경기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1000 단위로 마치는 게 <laughs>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공약하겠습니다.
저는 미디어데이를 참석 못해가지고 말을 못했는데요. 지금 시장님이 보라색 염색을 굉장히 하고 싶어 하시는 것 같은데 저도 옆에서 같이 한번 염색을 하겠습니다.
이제 1부에서 안양이 서울을 이제 홈으로 불러들여서 경기하는 것이 이제 안양 팬들과 모든 시민의 염원이었었는데 그 염원을 좀 이룰 수 있게 돼서 기쁘고 또 한편으로는 또 무거운 책임감도 들고요. 일단 저희가 이제 1부에 처음 승격하는 거니까 도전자의 정신으로 항상 임하겠고 안양 홈 경기가 한두 경기는 잡힐 예정이기 때문에 그 경기에서는 그토록 원했던 이제 팬들과 시민들의 마음을 담아서 한 경기 정도는 꼭 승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런 더비가 있는 거에 대해서도 너무 저도 설레고 벌써 빨리 뛰고 싶고 저희보다 더 기다리는 거는 이제 안양을 창단하신 이제 최대호 시장님도 있을 거고 저희보다 팬분들이 굉장히 기다리실 것 같은데 저희는 또 안양을 위해서 이기기 위해서 또 동계훈련부터 잘 준비해야 될 것 같고 그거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 그 김기동 감독님 기사 봤었는데 별로 크게 상관 안 하시더라고요. 저희도 상관은 되지만 그게 그렇게 크게 준비 그거에서만 집중하다 보면 뭐 큰 긴 시즌을 조금 뭐 그르칠 수도 있기 때문에 저희도 뭐 그닥 그렇게 그 큰 비중을 두고 생각하고 준비는 하진 않겠습니다.
일단 선수들 파악에 대해서는 일단은 기존에 말하자면 이창용 선수나 김동진 선수 있고 오늘 참석한 김다수 선수나 이영직 선수나 이태희 선수가 다 보여줬다고 생각하고요. 다른 팀에 있을 때 보여줬다고 생각하고 그 부분을 생각해서 또 저희 팀이 왔을 때 작년에 같이 함께 하면서 생각했던 것이 이제 어쨌든 이 선수들이 이제 제가 보는 거는 나이를 먹었다고 그게 아니고 이 선수들이 체력적인 부분에서는 젊은 사람을 따라갈 수 없다는 걸 이제 판단했기 때문에 진짜 무리한 압박 이런 걸 보다는 조금 우리가 미들블록에서 조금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하는 게 유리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런 파악이 좀 됐다고 생각을 하고요. 작년에 저희가 아마 53실점인가 56실점으로 좀 대단히 많은 실점을 했는데 그걸 극복하고자 저희가 이제 첫 미팅이나 첫 훈련을 수비에 말하자면 실점을 줄여야지만 우리가 원하는 걸 이룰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첫 훈련부터 실점하지 않는 훈련을 시작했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선수들도 다시 칭찬하고 싶은데 팀의 중심이 돼줬던 이창용 선수나 또 항상 이제 역할이 바뀔 때마다 부정보다는 긍정을 나타냈던 이제 김동진 선수, 그 다음에 공수에 중요한 역할을 했던 핵심적인 역할을 했던 김정현 선수나 이태희 선수, 그다음에 팀의 버팀목 역할이 됐던 김다수 선수나 우리 리영직 선수, 그 다음에 이제 개인의 기록보다 팀 기록을 좀 우선시했던 야고나 마테우스 선수들의 좀 수비적인 헌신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올해 좀 최저 실점을 하지 않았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 안양에 처음 오면 우리 문병환 대표님께서 영상을 보여주세요. 안양의 역사, 안양이 어떻게 해서 만들어졌고 어떤 일이 있었던 역사를 다 보여줘요. 근데 그 역사를 보면 마음이 뭔가 이상해져요. 첫 해 때 왔을 때 그 처음 동계훈련 때 봤던 그 영상에 힘이 있고, 그 다음에 팬들의 뭔가 사랑이 많이 느껴져요. 네, 그런 게 많이 느껴지고, 그리고 또 공교롭게도 뭐 김동진 선수나 저나 이렇게 왔을 때부터 점점 팬들이 많이 오면 한 1,000명? 진짜 많이 오면 한 1,000명 이렇게 왔던 것 같은데, 점점 아이들이 부모님을 데리고 오고, 부모님이 아이들을 데리고 오고, 또 연인들이 같이 오고, 또 그게 계속 전파돼서 안양에 돌아다니면 원래 저희들을 잘 몰라봤는데 이제는 뭐 어떻게 보면 뭐 연예인처럼 알아봐 주시기도 하고, 뭐 그런 것들이 계속 연쇄적으로 일어나다 보니까 안양에서 뭔가를 이루고 싶은 마음이 더 커졌고, 안양에 어떻게 해서든 남아있고 싶은 마음이 커졌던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저희 안양은 시민구단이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팀이 시민들이 다시 팀을 만들었고, 그러다 보니까 시민들이랑 저희 팬분들이랑 스킨십 하는 게 좀 더 가깝게 느껴지는 것 같고, 어떻게 보면 여기는 FC 안양은 좀 가족 같은 느낌 들어요. 그리고 뭔가 팬분들도 저희 안양만의 문화가 있는데 다른 팀 서포터즈나 뭐 경기가 좀 잘못되고 이랬을 때 욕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한데, 안양은 이제 좀 저희 선수들한테만은 좀 안 좋은 이야기를 안 하고 항상 좋은 이야기만 해주시는 그런 안양만의 문화가 좀 있는 것 같은데, 거기서 선수들 입장에서는 조금 좀 다정함을 느낀 것 같고, 모든 선수들이 하는 이야기가 가족 같은 끈끈한 그런 팀이라고 이야기해서 뭔가 조금 더 정이 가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뭐 새롭게 그거보다는 이제 어쨌든 저는 버티는 게 가서 안양이 다시 내려오는 것보다 항상 이제 영원히 일부에 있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쓰러질 때 쓰러지지 않는 좀 좀비처럼 계속 일어나갖고 일부에 남고 싶습니다.
일부에 올라가고 싶어서 일부에서 내려왔고요. 처음 왔을 때. 그 확률이 가장 높은 팀이 안양이라고 생각하기 이전에 그때 이우영 디렉터, 그때는 감독님이셨는데 영입하는 그 과정에서 저는 축구하면서 처음 느껴봤거든요. 저 없으면 안 된다는 그런 이제 표현을 해주셨기 때문에 그런 대우를 처음 받아봤어요. 그래서 이런 대우를 받으면서 축구를 할 수 있을까, 다른 팀에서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고, 그래서 감독님의 그 말로 인해서 이렇게 안양에 오게 됐고, 안양이 가장 또 승격 확률이 높다고 그때 생각을 했는데 또 이렇게 실제로 올해 사실 우승을 해야지, 승격을 해야지 이런 생각을 사실은 못 가졌던 것 같아요. 플레이오프권 안에 들어갔으면 좋겠다라는 이제 그런 마음을 많이 가졌었는데, 이렇게 너무 꿈만 같은 일들이 현실로 이렇게 이루어지니까 사실 지금 너무 좋고요. 이렇게 많은 기자분들 앞에서도 처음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너무 좋고, 이게 안양이란 팀 안에 소속돼 있기 때문에 제가 이런 것도 누릴 수 있었다고 생각해서 너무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어떻게 보면 저도 대구에서 뛰다가 이제 2부 리그로 경남을 통해서 안양을 오게 됐는데요. 어떻게 보면 저한테 터닝 포인트가 필요했기 때문에 이제 저는 2부 리그를 선택했고 경기 출전을 많이 하면서 제 기량을 또 올리기 위해서 선택을 했고 어떻게 보면 안양을 오면서 또 이제 승격이라는 이제 목표를 이룬 것 같은데 1부 리그에서는 솔직히 제가 잘했다고 생각하지도 않고 솔직히 미지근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2부 리그를 오면서 경기도 많이 뛰고 자신감도 생기고 베스트 11도 받아보고 FC 안양이랑 승격을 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제가 다른 팀으로 이적해서 1부 리그로 가는 게 아닌 FC 안양이랑 함께 승격을 해서 1부 리그로 간다는 게 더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안양에 있으면서 FC 서울과 경기는 항상 뭐 기대하고 있었고요. 근데 지금 봐서는 이제 울산 현대하고 좀 붙어보고 싶다는 생각이 있는데요. 뭐 다른 부분보다 또 올해 우승팀이니까 또 우리 K리그 최고의 팀이니까 그 팀을 이겼을 때는 우리가 또 좋은 경기 했을 때는 우리가 일부 처음 올라가는 거니까 또 자신감이나 또 잘할 수 있다는 이런 자신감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울산 현대와 붙어봐갖고 뭔가 우리의 좀 자신감을 좀 올리고 싶습니다. 이게 진짜 뭐 일단 전망은 뭐 지금 수원 삼성이 좀 유리한 상황이고요. 그냥 전망을 봐서는 그다음에 뭐 이랜드하고 전남에서 이긴 뭐 이랜드는 올라가는데 전남이 이제 이랜드전을 이제 잘 치러야지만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또 전남에 또 이정환 감독님이 항상 저에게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셨던 분이기 때문에 전남도 좀 올라갔으면 좋겠고 그다음에 이제 부산 같은 경우는 또 제가 이제 부산에 또 선수 출신이기 때문에 또 애정이 가는 팀이기 때문에 또 <laughs> 부산도 좀 올라갔으면 좋겠고 경쟁하는 팀들이 이게 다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전.
응원하고 있는 팀은 이제 김도균 감독님 응원하고 있고요. 또 대학교 때 제 인생에 어쩌면 가장 큰 그 도움을 주신 이장관 감독님 이렇게 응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도 이제 한 2년 전에 승강 플레이오프를 이제 3위로 해가지고 해봤었는데 한 두 경기까지는 할만한데 세 경기째 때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거를 아시겠지만 잘 컨트롤 하셔서 준비하시면 저희와 같이 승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생각이 드는 경우는 이제 김포와의 마지막 이제 3라운드 경기에서 저희가 이제 1대1로 비기다가 후반 추가 시간에 이제 버저비터를 넣으면서 2대1로 승리를 했는데 그 경기에서 우리 좀 다이렉트로 갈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고요. 좀 확신이 드는 경기는 어쨌든 우리가 3연패 뒤에 부산이랑 경기하면서 4대1로 이제 큰 승리를 거두면서 거기서 이제 자신감을 얻으면서 확신을 좀 하게 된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부산전 가기 전에 저희가 3연패가 있었는데 경기력은 좋았는데 이제 골이 안 터져서 마지막에 집중을 못하면서 이렇게 진 것 같은데 부산전 이후로 대승을 거두면서 선수들이 자신감을 얻었고 그 기운이 그때 이제 선수들끼리도 우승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
첫 해 이제 처음에 왔을 때 그렇게 많이 적고 일기장에 많이 계속 적고 있고 지금도 이제 하고 있었는데 그게 이루어지는 게 이루어질 거라고 믿고 했는데 올 시즌은 하면서도 그런 걸 사실 못 믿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또 감독님이 잘 만나서 <laughs> 이렇게 우승을 하게 됐고 다음에 쓰고 싶은 거는 제가 지금 재활을 하고 있거든요. 재활을 하고 있는데 이제 좀 지루해요. 이제 앉아서 하고 누워서 하다 보니까. 근데 이게 대학교 때 이장관 감독님이 저희를 산을 이렇게 뛰기셨거든요. 뛰기셨는데 그때 제가 한 막 맨날 한 10등 정도 이렇게 하더라고요. 근데 1등을 하고 싶은데 아무리 열심히 해도 10등, 순위권에 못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다 어느 날 그냥 한 번도 안 쉬고 한번 뛰어보자 했는데 그날 한 3등이 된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한 번도 안 쉬는 거 진짜 중요하구나 이렇게 많이 느꼈던 그때 경험이 있는데 안양에 와서 시즌을 풀로 뛰어본 적이 사실 없어요. 도중에 이제 부상을 계속 한 번씩은 당했었기 때문에 부상 없이 한 시즌을 치러보고 싶은 목표, 또 그런 준비를 하고 싶습니다.
뭐 분명히 또 1부 리그에 올라가는 만큼 예산 지원은 분명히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저는 이제 시급하게 보는 게 일단 훈련을 시키는 사람으로서 저희가 훈련을 두 번 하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은 환경이에요. 그러니까 뭐 훈련장 이런 게 없어서가 아니고 이제 그런 부분은 조금 마련이 되는데 좀 선수들은 이제 오전에 훈련시키고 쉬었다가 오후에 훈련을 시켜야지 효과가 있는데 선수들이 이제 오전에 훈련하게 되면 이제 커피숍이나 이런 데 돌아다니다가 이제 오후에 훈련을 참가하게 되면 효과가 떨어지기 때문에 뭐 별도의 뭐 좁은 공간이 있긴 한데 그게 우리 선수들이 쉴 만큼은 저는 충분하지 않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의 또 훈련 프로그램을 실행하기 위해서는 또 선수들의 분명히 휴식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일단은 선행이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선수들이 밥 먹고 쉴 공간이 그렇게 넉넉하지 않아서 선수들이랑 어울려서 같이 카페에서 가서 쉬고 하는데, 어떻게 보면 오전에 운동을 하고 오후에 운동이 있으면 카페에서 앉아서 있다가 이제 훈련을 하고 하면 근육에 상당히 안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감독님 말씀하셨다시피 저희 선수들이 쉴 수 있는 공간이 좀 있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먹는 것도 잘 먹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음식 같은 것도 좀 개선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 감독님 말씀하셨던 건 쉴 공간이 필요한데 일단 전용 구장이 필요하고요. 전용 구장을 통해서 이제 숙소가 마련되지는 것도 필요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우승을 했기 때문에 좀 두둑한 보너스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팬들은 선수들을 절대 욕하지 않는다는 거를 저는 확신을 할 수 있고요. 제가 창단과 더불어 지금까지 거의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고요. 이제 팬들을 뭐 자랑이라면 제가 이제 11년을 안양을 지켰다면 그분들은 21년의 역사를 지켰기 때문에 그분들이 너무 자랑스럽고 또 너무 감격스럽고 그분들의 어떻게 해왔는지를 알았기 때문에 너무 좀 감격스러운 상황이고요. 뭐 그 팬들은 뭐 김정현 선수가 뭐 얘기했듯이 내년에 있을 자리가 지금 그 사람들의 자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 선수들이 이렇게 저희 팬분들에 대해서 언급을 많이 했는데요. 어떻게 보면 그분들이 어떻게 길게 보면 20년이라는 시간이 걸렸고 짧게 보면 11년 만에 이렇게 우승을 했는데, 그분들이 없었으면 이렇게 팀이 또 만들어지지 않았을 거고, 굉장히 열정적이고 2부에서는 어떻게 보면 수원 다음으로 저희 FC 안양 팬분들이 엄청나게 열정적이고 응원도 작은 규모지만 목소리 하나만큼은 수원 삼성보다 더 낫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팬분들 열정이나 그런 걸 보면 당연히 1부 리그에 있어야 될 팬이라고 저희 선수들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일단 사랑받고 있다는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고요. 올해 처음 온 다솔이 형도 이제 또 그런 느낌을 받으셨는지 또 이 팀에서 또 함께 또 하고 싶고 마무리하고 싶고 이제 그런 마음도 이제 비치셨기 때문에 이제 저희 자랑이라고 하면 사랑을 주실 줄 아는 팬들, 네, 이렇게 하겠습니다.